또 은혜를 주시려고 모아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 하였나이다. 오늘도 더 주님을 더 깊이 아는 이 아침 되게 하시고 주님을 알므로 그 은혜와 진리를 깨닫고 오늘 하루 더 주님 앞으로 더 깊은 교제를 하는 귀한 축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기름 부음을 통하여 저희를 가르쳐 주시고 깨우쳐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출애굽기 12장 8절부터 보겠습니다. 또 그들은 그날 밤에 그 고기를 먹을지니 불에 구워서 누룩 없는 빵과 쓴 나물을 함께 먹을지니라. 날것으로 먹거나 절대 물에 삶아서 먹지도 말고 불에 구울지니 머리와 다리와 그 내장이니라. 아침까지는 아무것도 남겨두지 말지니 아침까지도 남은 것은 불로 태울지니라. 네, 말씀 좀 다시 한번 상고를 하겠습니다. 참 이렇게 이 성경 말씀은 우리하고 똑같은 사람이 기록했죠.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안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습니다. 마치 본 것처럼 증거할 수 있습니다. 모세는 마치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죽으실 것을 미리 본 것처럼 증거했습니다. 하나님의 영은 창조의 영이요, 영원한 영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영이 있는 사람은 그 영이 깊으면 깊을수록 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구원받았을지라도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고 세상 것들 보고 듣고 그러면 영이 흐려져서 성령이 역사를 하지 않습니다. 성령께서는 우리 안에 세상 것들이 자꾸 들어오고 내가 세상 것을 보고 듣고 그러면 성령의 임재가 떠나버려요. 떠나버리기 때문에 불신자들이 볼 때는 지들이나 우리나 똑같이 보게 되어 있습니다. 영이 깨끗하지 않으면 아무 감각이 없어집니다. 예? 지옥도 안 보이고 천국도 안 보이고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덤덤해지니까 세상 사람을 만나도 말씀이 나가질 않는 거예요. 예? 입에서 떨어지질 않는 거예요. 담대함이 없는 거예요. 예? 왜 그렇습니까? 내 혼이 눌려있죠. 예? 그래서 그렇습니다. 여기 지금 모세는 계속해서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점점 점점 자신 있게 벗겨지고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담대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예? 나중에 이제 시내산에서는 40일 밤낮으로 단식을 하고 그리고 내려오니까 얼마나 그의 영이 깨끗한지 사람들이 쳐다보지 못했습니다.
똑같이 구원을 얻었을지라도 어떤 사람은 영이 깨끗하고 충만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더러운 사람이 있습니다. 예? 그건 자기 하기 나름이에요. 내가 무엇을 보고 듣느냐에 따라 하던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 것을 자꾸 보고 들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해야만 깨끗한 가운데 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 모세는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계시를 받은 거죠. 사도 바울도 직접 계시를 받았고, 사도 요한도 직접 계시를 받았고, 베드로도 받았고, 또 다윗은 그가 사무엘하 23장 2절에 뭐라는가 하면은 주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셨으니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었도다. 여러분 시편에 보세요. 다윗이 한 것이 전부 예언입니다. 어? 대부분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천년왕국 영원세계에 있을 것들을 여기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육신의 조상인 다윗을 통하여 성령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계속 자기가 시를 짓는데 이것이 기도였고 예언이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자기도 몰랐는데 하나님의 영이 나를 통해서 말씀하신구나. 하나님의 성령의 사람은 하나님의 영이 나를 사로잡아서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해야지 인간적으로 얘기하면 안 돼요. 세상 사람 만날 때도 쓸데없이 얘기하면 안 되고 가만히 묵상하다가 성령께서 어떤 거 말을 넣어줄 때 탁탁 줘야지. 어? 세상 사람하고 똑같이 농담하고 똑같이 그러다가는 너나 나나 똑같다. 내가 교회 가나 봐라. 절대 안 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가, 우리 안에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보고자 합니다. 요즘 세상 사람들이 너나 나나 똑같다 그러고 오히려 교회 다니는 사람을 멸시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교회라는 곳은 세상에 지식인도 별로 없고 또 문번져 올 사람도 별로 없고 죄만 짓던 사람인데 그나마 내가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세상 사람들에게 오히려 멸시와 놀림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암 환자가 병원 가가지고 치료받지 못하고 나오면 아예 불쌍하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나 딱 치료받고 나와서 그러고 나서 정말 건강한 모습을 보면 이야, 저 병원은 정말 가면 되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 지금 8절을 다시 참고해 보면은 그들은 그날 밤에 그 고기를 먹을지니 불에 구워서 누룩 없는 빵과 쓴 나물을 함께 먹을지니라, 이렇게 얘기했죠. 우리는 왜 불에 구워 먹으라고 그러는가? 주님께서 불 같은 시험을 우리 대신 받았죠. 예? 그래서 주님은 한 마리 양이 됐습니다. 완전히 그 옛날 제사장들이 불로 태워서 참 백성들의 죄를 거기에 다 점거해서 불로 홀랑 태워서 그 죄를 태운 것처럼 그렇게 됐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지금 유월절 어린 양이 이렇게 불에 구워져서 각자가 집안에서 하나씩 먹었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서 영적으로 어떤 교훈을 받을 수 있습니까? 첫째는 모든 죄를 구속받고 하나님의 그 불같은 심판, 진노로부터 구속받기 위해서는 한 마리의 어린 양이 반드시 각 사람마다 준비돼야 된다. 한 마리입니다. 각자가 한 마리입니다. 그리고 그 양은 아무 양이나 되는 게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지금 한 마리 양을 집에다 드리라 그래놓고 그 다음에 그 양을 그랬습니다. 첫 번째는 a lamb입니다. 어떤 한 마리 양인데 그것이 집안에 들어오고 나에게 오게 되면은 그 양은 그 양이 되는 겁니다. 이제는 특별한 양이 되는 거죠. 네. 많은 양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 이스라엘 민족들이 집으로 취한 양은 어떤 한 양이 아니라 이제 그 양이 되는 겁니다. 유월절 양이 되는 거라 이거죠. 예? 그 다음에 아무리 집안의 양을 취할지라도 그것을 개인적으로 먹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럴 때는 너희의 어린 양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너희의 어린 양, your lamb. 처음에는 a lamb 그랬던 것이 그 다음에 the lamb 그랬던 것이 your lamb으로 바뀌는 거예요. 내 개인적인 어린 양이 되어야 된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내 개인적인 구세주가 되어야 된다. 그래서 3절에는 a lamb, 4절에는 the lamb, 5절에는 your lamb, 너희의 어린 양 이렇게 얘기한 것입니다. 여기 바로 구원받는 그런 절차가 들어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받을 불심판을 지옥의 그 불못에서 꺼지지 않는 불에서 영원한 불에서 받을 심판의 고통을 주님이 받았습니다. 그게 마태복음 27장 46절 보게 되면은 그 민족을 심판할 때, 예수님이 재림해서 민족을 심판할 때 그 염소의 무리들에게는 너희는 그 마귀와 그의 천사들을 위해서 예비한 영원한 불 속으로 들어가라 그랬습니다. 마귀와 그 천사를 위해서 예비한 영원한 불 속으로 들어가라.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를 통해서 희생제물 위, 번제를 드릴 때 희생제물 위에 내려진 하나님의 진노는 대부분 불로 묘사가 됐죠. 민수기 11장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불로 그냥 태워 죽였죠. 시편 89편 46절도 나오고 예레미야 4장 4절도 나오고 이사야서 30장 27절도 나오고 여러 군데 나옵니다. 200여 군데가 나오죠. 200여 군데가 나옵니다. 그래서 스가랴서 9장 11절 보게 되면은 이렇게 말씀이 있어요. 또한 너로 말한다면 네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네 갇힌 자들을 물이 없는 구덩이에서 내보내느니라. 물이 없는 구덩이에요. 물이 없기 때문에 불로 타게 되면 방법이 없는 거죠. 목마르다 그런 거예요. 주님이 그래서 목마르다 그런 거예요. 에? 불로 심판을 받는데 물이 없으니까 목마르다 그랬죠. 그 다음에 우리가 민수기 11장 1절을 찾아보게 되면 여기 이런 말씀이 있어요. 백성이 불평함으로 그것이 주를 불쾌하게 하였으니 주께서 그것을 들으시고 그의 진노가 타올랐으며 주의 불이 그들 가운데 붙어서 진영의 맨 끝에 있는 자들을 살랐더라.
불평하는 사람들. 그래도 그렇습니다. 이 교회도 그래요. 불평불만하는 사람들이 항상 보면 말씀 들을 때도 맨 뒤에 앉아요. 맨 뒤에 앉는다고. 사탄이는 뒤에서부터 잡아먹습니다. 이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 분명히 성경에 보니까 진영의 맨 끝에 있는 자들을 살렸더라. 본보기로. 본보기로 끝에 있는 사람을 꼭 살렸단 말이죠. 이게 불평하는 것이 얼마나 큰 죄라는 걸 알 수 있죠. 우리가 지금 불평을 해도 불 같은 게 와가지고 우리 죽이지 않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불심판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멀쩡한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도 진노의 그 징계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지요. 시편 89편 46절에 봐도 그런 말씀이 있어요. 주여 언제까지니까? 주께서 자신을 영원히 숨기시겠나이까? 주의 진노가 불같이 타겠나이까? 에? 그러니까 옛날 시편 기자들도 고통받을 때마다 주의 진노가 불같이 타겠나이까? 언제까지 나를 잊으시 하시나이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때는 불같은 고통이 있습니다. 속이 타지요. 예레미야서 4장 4절을 봐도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의 행위의 악함으로 인하여 나의 진노가 불같이 나와서 사르지 않게 하라. 그것을 아무도 끌 수 없느니라. 하나님의 진노는 아무도 끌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사야서 30장 27절을 보게 되면 보라, 주의 이름이 먼 곳으로부터 오되 그의 노함으로 불타고 그 경고의 말씀은 엄중하며 그의 입은 분노로 가득하시며 그의 혀는 삼키는 불 같고 그랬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은 침례 요한은 마태복음 3장에 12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자기 타작마당을 정하셔서 알곡은 모아 창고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로 태우시리라. 주님 자신이 말씀했어요. 꺼지지 않는 불, 지옥에서 태울 것이다. 육신은 타버리고 없어지지만 우리의 혼은 절대로 없어지지 않죠. 그래서 혼이 지옥 가는 사람은 사탄의 형상으로 변해서 영원토록 불이 타는 거죠. 고통을 받는 거죠. 9절 보게 되면은 머리와 내장과 다리까지 다 먹으라 이렇게 얘기했죠. 이것은 그 제사장들이 율법에서 드린 희생제물하고는 좀 방법이 다르죠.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다 먹어야 된다. 이 성경 말씀을 다 먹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10절에 가보면은 뭐라 그랬습니까? 10절에 가보면은 아침까지는 아무것도 남겨두지 말지니 아침까지도 남은 것은 불로 태울지니라. 아침이 뭔가? 성경에서 아침이 온다. 아침은 바로 태양이 떠오르는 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말라기 4장에 있는 것처럼 의의 태양이 떠오르면 치료의 광선을 발하시리니 너희는 오양간의 송아지같이 뛰리라. 너희가 누굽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의의 태양이 떠오를 때 그때 다 모든 죄를 용서받고 송아지가 오양간에서 뛰는 것처럼 그때 뛰게 된다. 지금 이스라엘 민족들은 뛰지도 못하고 숨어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본토도 고통을 받고 있고 온 세계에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죄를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고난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환난 때가 되면 그들은 마지막 심판을 받습니다. 메시아를 죽인 죄의 값을 7년 환난 때 그들이 받는 거예요. 그래서 환난은 이스라엘 민족을 위한 그 심판의 환난입니다. 거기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이방인들이 거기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같이 안 믿은 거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거기에. 그래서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유대인들을 심판하는 장소에 들어가서 고통을 같이 받는 겁니다. 그래서 아침이라는 것은 의의 태양이 떠오르는 것이요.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는 것이요. 지상재림을 얘기합니다. 지상재림. 공중재림이 아니라 지상재림을 얘기해요. 이게 아침이죠, 아침. 그래서 주님이 오시게 되면은 심판이 있은 다음에 바로 천년왕국이 이제 임하게 되죠. 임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침이 오게 되면은 이제는 그 어린 양 고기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때 예수 믿고 구원받는 얘기 이제 나오질 않습니다. 그때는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의 피는 이제 효력이 없습니다. 그때부터는 어떻게 됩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고 구원받는 그러한 구원은 없어지는 거예요. 이제 기회가 없어지는 거예요. 성령께서도 떠나시고. 그렇기 때문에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라. 다 불로 태워버리라고 그랬어요. 없애버리라고 그랬어요. 더 이상 어린 양을 먹고 구원받는 그러한 길은 없다. 지금이 바로 구원받을 때요, 은혜되라. 지금 예수 그리스도 의의 태양이 떠오르기 전에 구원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죠. 응? 그러나 천년왕국 끝에도 마지막 이제 사탄이가 나와서 사람들을 유혹할 때 그들이 사탄이를 따르다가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가지고 엄청난 사람의 죽임을 당합니다. 에? 마지막 심판이죠, 그거는. 에? 마지막 심판. 그리고 누룩 없는 빵은 참 이 잘못된 교리, 부정함 이런 것들을 얘기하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로부터 완전히 분리돼야 되고, 쓴나물은 주님의 고난을 상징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400년 동안 그들이 이집트 땅에서 그 얼마나 고통을 받았는가, 종살이 할 때 얼마나 고통을 받았는가, 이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쓴나물을 먹으라 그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실을 잘 기억하면서 정말 여기 지금 유월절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교훈을 잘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12장 11절을 좀 보게 되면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으라. 허리에 띠를 두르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는 지팡이를 들고 급히 먹을지니 이것이 주의 유월절이니라. 주의 유월절이니라.
참 여기 보게 되면은 이 얼마나 긴박한 일입니까? 먹긴 먹되 일어서 가지고 지팡이 들고 이제 먹자마자 떠날 준비하라 이거죠. 막 그냥 성급하게 먹어라, 어? 성급하게 먹어라 이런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뭡니까? 결국 이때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구원받은 사람은 빨리 세상으로 튀어나와야 돼요. 세상에서 하던 모든 나쁜 짓들로부터 빨리빨리 튀어나와야 돼. 그러기 위해서는 급히 먹어야 돼. 급히. 말씀을 그냥 천천히 배우면 안 돼. 뭐 주일날 설교 한 번 들어가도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매일같이 말씀 먹어야 돼. 그래가지고 성경 전체를 빨리 먹어야 돼요. 어? 책 한 권밖에 안 줬잖아요, 이거. 책 한 권 준 거 빨리 급히 먹어야 돼. 어? 어떤 사람들은 요즘 어디 들어가가지고 성경을 몇 번씩 읽는 사람이 있잖아요. 어? 우리 주성교사님도 그냥 시간만 나면은 놀 때 되면은 그냥 혼자서 어디 가가지고 멕시코 가가지고 그냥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금식하고 그래요, 그분이. 에? 매일같이 귀에 꽂고 들어요. 귀에 꽂고 매일 들어요. 차 타면서 듣고 자면서도 듣고. 옛날에 중국 가고 필리핀 가고 어디 갈 때 항상 꽂고 다녀. 비행기 가서 꽂고 다니고. 어? 그 믿은 지 얼마 나이가 들어 믿었기 때문에 급한 거예요. 급한 거. 말씀을 다 먹어야 되는데 요즘은 한마디 들어왔다 나가고 들어왔다 나가고 그러니 이게 되게 힘이 없죠. 세상에서 빠져나올 힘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하든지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후회하고 후회하고 그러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구약에서 이 메시지를 잘 깨달으면 우리가 믿은 그 어린 양이 어떤 분이고 우리가 어린 양을 어떻게 먹어야 되고 그 어린 양이신 말씀을 어떻게 먹어야 되고 허리에 띠를 띠고 말이죠. 급히 먹. 그러니까 뭐예요? 말씀을 먹으면서 그냥 말씀에서 잘못된 거 있으면 내가 잘못된 건 빨리빨리 나와야 되는 거예요. 빨리빨리. 실질적으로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 안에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어린 양을 먹기는 먹었는데 아직까지도 안 나고 미적미적거리면서 아직 이집트에 있어요. 그러니까 홍해가 갈라지는 것도 못 보고 반석에 물이 나는 것도 못 보고 메추라기도 못 먹어보고 만나도 못 먹어보고 그냥 내가 구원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이것도 모르고 죽는 사람이 태반이에요, 요즘에. 예? 하나님의 역사를 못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이 있습니다. 이 능력을 체험을 해야 됩니다. 이제 나와가지고 주님을 따라 말씀을 따라 나와서 체험해야 되는데 이걸 못하니까 능력들이 없는 거예요. 크리스찬들이 능력이 없으니까 세상 나가서도 그리스도의 능력, 말씀의 능력을 보이지 못하는 거예요. 기적을 보이지 못하는 거예요. 말씀을 선포하고 책망할 때 그들에게 두려움이 오게 되고 그들이 벌벌 떨게 되고 이런 게 없는 거예요. 그러나 옛날에 초대 사도행전 8장에 보면은 빌립 집사 같은 사람은 가서 복음을 전하니까 모든 마귀들이 막 떠나버리고 소리를 지르고 막 그냥 이렇게 되니까 사람들이 기쁨이 넘쳤다. 그들을 눌렸던 마귀 귀신들이 다 쫓겨나니까 사람들이 기쁨이 넘친 거예요. 이러고 있던 사람들이 막 기뻐진 거예요. 스데반도 보세요. 어? 스데반 집사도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창세기부터 그냥 계속 증거했잖아요. 그럴 때 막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를 갈면서 달리더라 죽였습니다. 둘 중에 하나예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핍박을 받아 죽든가, 둘 중에 저들이 변하든가 둘 중에 하나예요.
이게 없이 그냥 아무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거는 나에게 능력이 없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슬퍼해야 되고 이것을 원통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밖에 나갔을 때 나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의 빛이 나타나지 않을 때 이것을 원통하게 생각할 수 있는 게 바로 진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에? 내가 돈이 좀 안 벌려지고 사업이 안 되고 문제가 생길 때는 원통해 하는데 나를 통해서 말씀이 능력이 나타나지 않을 때, 에? 이거를 원통하게 생각하지 않은 사람은 완전히 세상적인 사람이에요. 아직 구원을 받을지 몰라도 아직 세상에 푹 빠져 있는 사람이라 이거죠. 너희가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그랬죠. 이거는 세상 사람에게 한 얘기가 아니고 그리스도인들에게 한 얘기입니다. 어린 자녀들아, 어린 자녀. 너는 언제까지 어린 자녀로 있겠느냐? 언제까지 우유만 먹고 있겠느냐? 어? 직분과 상관이 없어요. 어? 초등학교 학생이라도 말이죠, 장성한 그리스도인이 있고 목사랄지라도 어린애 같은 목사가 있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급히 먹고 떠나야 되는데 이걸 안 하면 어떻게 되느냐? 주저앉게 되는 거죠. 많은 사람이 주저앉고 있는 것을 봅니다. 긴박감을 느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첫 번에 믿을 때부터 말씀해요. 그래서 첫 번에 믿을 때 새벽부터 나와 들어야 되는 거예요. 다, 믿음이 좋은 사람이나 나오는 거지. 이건 속는 거예요. 첫 번째부터 바짝 말씀을 들어야지. 그때부터 말씀하면서, 아, 저 사람이나 나나 똑같네. 뭐, 아이, 뭐, 저분도 뭐 저러고, 아, 목사도 그러고, 장로도 그러고, 전도사도 그러는데, 아이, 내가 초신자가 이렇게 열심히 할 게 뭐냐. 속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교회는 많은 고목나무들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어? 고목나무에서 싹이 나야 됩니다. 어? 오래 믿은 사람이 오래 믿을수록 더 성령 충만해야 되는 건데 점점 고목나무가 된단 말이에요. 이거는 뭐가 잘못된 거죠. 이거는 사탄에게 속는 거예요. 에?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으라. 허리에 띠를 두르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는 지팡이를 들고 급히 먹을지니 이것이 주의 유월절이나. 이게 뭐예요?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에? 의의 흉배를 메고, 그 다음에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신발을 신고, 그렇죠? 그 다음에 모든 것의 믿음의 방패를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그 다음에 성령의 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지팡이 대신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하라고 그랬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전신갑주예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빨리 입어야 됩니다. 내가 믿자마자 사탄이 날 공격하게 되면 빨리 이거 무장을 해요. 무장을 해야 되는 거예요. 무장을 말씀으로, 진리로 무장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무장해야 되는 거예요. 구원의 확신으로 무장해야 되는 거예요. 신발을 챙겨 메고 누구를 만나도 복음을 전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옛날에 어떤 사람, 제 친구는 친구들끼리 만나면요, 미리 만나기 전에 내가 저 사람들에게 무슨 얘기를 할 것인가 책을 읽고서 그래가지고 그 대화를 주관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똑똑해야죠. 어떤 사람은 그냥 친구 만나면 그냥 와서 이러고 앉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왜 친구를 만나느냐, 이것까지도 세상 사람들은 똑똑해가지고 내가 무슨 대화를 해가지고 이러한 것을 끌어서 내가 주도하겠다 이런 게 아니라, 우리는 마찬가지예요. 누굴 만나게 될 때, 어딜 갈 때, 내가 일하러 나갈 때 신발을 매야 되는 거예요. 그냥 오늘 일하러 가니까 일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신발을 메고 내가 오늘 주님 예비한 영혼을 보여주시면 내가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우리가 전도 나갈 때 예비한 영혼 보여달라 이런 식으로 기도하면 보내주는 거예요. 기도하면. 그냥 나가니까 그냥 하루 보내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여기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는 이렇게 이 말씀을 먹었으니 급히 먹고 이제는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는 지팡이 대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이제는 세상으로부터 완전히 분리되어서 세상에 있는 사람을 끄집어낼 수 있는 능력의 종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 맞습니다. 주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성경 어디를 봐도 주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어디를 봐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에 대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사오니 이제는 이 말씀을 깊이 먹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두르고 긴장을 늦추지 않고 세상에 나가서 원수들이 쏘는 화살에 맞아서 상처를 받지 않고 믿음의 방패로 다 막아내고 구원의 투구를 가지고 사탄에게 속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 허리띠를 두르고 발에 신을 신고 성령의 칼을 가지고 말씀을 선포함으로 말미암아 원수의 심장을 뚫으며 아버지 원수에게 묶여있는 많은 영혼들을 끌어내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오늘도 예비한 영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셔서 또는 전화를 통해 알게 하셔서 아버지 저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러므로 홍해가 갈라지고 반석에 물이 나오고 만나와 메추라기가 떨어지는 놀라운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오늘도 삶의 현장에서 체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